안녕하세요. 빠른 퇴사를 꿈꾸는 따뜻한 자유입니다. 저는 단 10개월 만에 온라인 수익 월 400만원, 투자 수익 1000만원 이상을 만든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블루오션 플랫폼으로 월 100만원 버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영상 한 개를 보는 것만으로 15초마다 1200원씩 벌 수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하지만 실제로 이런 온라인 수익을 가져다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 블루오션 플랫폼은 바로 플레이업이라는 영상 기반 홍보 플랫폼이죠. 기존에는 애드픽 등 다양한 제휴 마케팅 업체에서 영상을 100회 볼 때마다 고작 300원 주는 서비스가 전부였죠. 하지만 이번에 나온 플레이업이라는 플랫폼은 본인이 홍보한 영상을 다른 사람이 15초를 볼 때마다 1200원씩 계속 쌓이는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답니다. 즉 하루에 30명씩만 본다면 월 100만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그럼 실제 플레이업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처음 회원가입해서 들어가면 고맙게도 10,000원을 공짜로 지급해줍니다. 그런 뒤에 여기 좌측을 보시면 캠페인 리스트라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홍보할 수 있는 다양한 미디어들이 존재하는 공간이에요. 다양한 금액들의 영상이 많이 있지만 저는 고수익 위주의 영상을 홍보하길 추천드립니다. 위에 다양한 탭들이 있지만 여기서 고수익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1200원부터 다양한 홍보 금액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자신이 홍보하고 싶은 캠페인을 들어가세요. 그러면 permission에 쓰여 있듯 방문자가 15초만 시청을 해준다면 1200원이 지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단 홍보하는 글을 쓸 때에는 제시한 키워드 중에 두 개를 넣어야 한다고 하네요. 그런 뒤에 아래에 내려와 보시면 마케팅 코드 복사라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제휴 마케팅이나 쿠팡 파트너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코드를 복사해서 자신이 홍보하고 싶은 블로그나 지식인, 자신의 커뮤니티 등에 넣어주고 그 링크를 클릭해 사람들이 영상을 봐준다면 저희에게 돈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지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플랫폼인 만큼 초창기에 광고 단가가 높을 때 활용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남들이 잘 모르는 쉽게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